미국의 존 브록만이라는 출판인이 100여 명의 과학자들에게 지난 2000년 역사 속에서 가장 위대한 발명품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했습니다. 인쇄기, 전기 모터, 쟁기, 범선, 전구, 텔레비전 등 다양한 대답이 나온 가운데 더글러스 러시코프라는 작가는 지우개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는 연필에 달린 지우개뿐만 아니라 컴퓨터의 델키와 볼펜 글씨를 수정하는 화이트 등 인간의 실수를 수정할 수 있는 모든 것이야말로 가장 위대한 발명품이라고 말했습니다. 많은 사람이 인생의 지우개를 갖길 원합니다. 자기 자신에게 했던 작은 실수로부터 다른 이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거나 상처를 주었던 일에 이르기까지 실수와 잘못을 지우길 원하는 것입니다. 과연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인간으로서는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인간의 실수와 잘못과 죄를 용서하고 지워주실 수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요한 1서에서 우리의 잘못과 죄를 지워주신 예수님에 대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우리 죄를 없애려고 나타나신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우리의 모든 잘못과 죄를 없애주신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려야 하는 진정한 이유입니다.